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오월, 오월 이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서울에서 아주 가까운 곳이죠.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아주 깔끔한 주택입니다. 어, 이 주택이 평지에 있긴 하나 만약에 언덕 위에 있다면 바로 언덕 위에 하얀 집, 이렇게 우리가 표현해도 될 만큼 아주, 어, 깔끔한 그런 깔끔하고 예쁜 그런 전원주택 물건이 되겠습니다. 경기도 여주는 서울에서 아주 가깝죠. 가까운 곳에 위치해서 어, 만약에 이 주택을 세컨하우스로 이용하신다, 서, 어, 서울에 계신 분이 그러면 더더욱 더 멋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 봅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이천이십삼 타경의 삼천삼백삼 호입니다. 유월 십이일 여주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 물건의 소재지는 경기도 여주시 연라동, 연라동, 어, 사백사십구의 십 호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이억 육천구십팔만 사천 원이고요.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칠십 퍼센트인 일억 팔천이백육십팔만 구천 원입니다. 물론 한 번 더 유찰될 가능성 배제할 수 없겠죠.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삼백칠십사 제곱미터입니다. 백십삼 점 일삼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백십육 점 이 제곱미터, 삼십오 점 일오 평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도에 지어진 신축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천십구 년도에 지어졌으면 약 한 오 년 차 정도 되는 거죠. 오 년 차 정도 됩니다. 근데 건물은 처음에 짓고 나서 처음에는, 처음에는 굉장히 저거 합니다. 굉장히, 어, 건축했을 때 완성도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몇 년 동안 이렇게 살면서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어, 저걸 해야만 합니다. 지속적으로, 어, 하자가 있으면 하자를 이, 이렇게 보수를 해야만 합니다. 근데 이제 대개 일반적으로 보면 한 오 년 정도 된 집은 그런 하자 될 요인들이 다 노출이 되어서 하자가 다 치료가 된 상태가 일반적입니다. 어, 하자 중에서 가장 큰 하자 나오는 것이 이제 방수 공사 이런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도 오 년 동안 이제 비를 맞고 장마를 지나고 하다 보면, 어, 잘못된 것이 다 노출이 되어서, 어, 다 치료가 되어서 오히려 더 완성도가 오 년 정도 되면 더 높은 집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에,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어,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지구구역은 가축사육 제한구역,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 이렇게 되어 있죠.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십칠만 삼천사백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특별조건은 네, 일괄 매각이고요. 어, 제시의 건물 포함되어 있다. 근데 여기 지금 관정이 있는데요. 관정은 이제 지하수 시설을 말해야죠. 관정인데 관정은 인접지와 같이 공동으로 사용하도록 되어 있다라는 것이 이제 특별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 살펴보면 이렇죠. 네, 이곳이 이제 영동고속도로가 되고요. 어, 이 고속도로가 중부 내륙 고속도로가 됩니다. 여기가 여주 분기점이 되겠죠. 여기 이곳이 이제 남여주, 남여주 아이씨고요. 네, 이곳이 여주 아이씨입니다. 네, 여주 시내는 이제 이곳이 시내가 되겠죠. 시내가 됩니다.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남여주 아이씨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입니다. 여주 분기점, 여주 아이, 남여주 아이씨. 그러니까 여주 아이씨까지 가기 전이죠. 전에 더 가까, 서울에서 더 가까운 곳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남여주 아이씨에서 아주 지척 사이다. 어, 주위에는 뭐 금강씨씨, 해슬리 나인 브릿지 씨씨, 남여주 아이씨, 동여주 뭐 또 알이지 씨씨 등 어, 골프장이 아주 많이 있죠. 골프장이 많이 있어서 어, 있는 곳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위치를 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실까요? 네, 이렇게 보시면요. 어, 이곳이 이제 남여주 아이씨고요. 교차로 올라오자마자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죠? 여주가 참 살기 좋은 곳입니다. 여주가 어, 경치도 좋고요. 또 어, 전체적으로 아주 편안한 느낌을 주는 곳이 여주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입니다. 로드뷰를 통해서 어, 이곳의 분위기를 보면요. 로드뷰가 이 앞에까지 나와 있질 않습니다. 그래서 멀리서 보는 수밖에 없겠죠. 네, 네, 이곳의 풍경이 되겠습니다. 논도 있고 밭도 있고요. 여기 이제 주택이 있네요. 네, 좀 더 올라가 볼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바로 이곳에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음, 농지들이 이렇게 있죠. 네, 이곳이 이제 들어가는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진입로가 되겠죠. 진입로 요 주택 그 뒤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동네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아주 편안한 마을이다. 이런, 이런 생각이 드시죠? 편안한 마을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주택이고요. 어, 깔끔하죠? 외벽은 이렇게 아주 어, 깔끔한 칼라로 되어 있습니다. 아이보리 칼라죠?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여기도 이제 출입문이 되겠고요. 네, 전체적인 외관이 되겠습니다. 이 층 주택이 되겠죠? 네, 네, 출입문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겠고요. 네, 뒷부분이 되겠죠? 뒷부분이 됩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앞부, 아, 앞마당 되겠습니다. 잔디로 잘 되어 있고요. 일부분은 이렇게 텃밭으로도 이용하고 있고요. 이곳이 이제 관정이 되겠죠. 네, 멀리서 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요 주택 바로 뒤에 있는 주택이죠. 네, 들어가는 진입로 부분이 되겠습니다. 진입로가 되겠죠. 네, 전체적으로 봐서 네, 이곳에 이렇게 올라 있죠. 앞부분에 주택이 한 채가 있고 바로 그 뒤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바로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서울에서 아주 가까운 지척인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이런 음, 멋진 깔끔한 음, 세컨하우스 아니면 뭐 전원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어, 전체적인 상태가 너무나 좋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잘 한번 어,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매와 부동산의 모든 것, 심상준 경매학원. 초보부터 고급 경매 기법까지 실전에서 이용할 수 있는 지식을 심상준 박사가 쉽게 가르쳐드립니다. 부동산과 경매에 대한 탁월한 통찰력으로 평생 도와드립니다. 심상준 경매학원.